비트코인 캐시에 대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성지 예약, 곧 비캐가 오를 이유, 코인엉아의 코인잡담 10-10-10 법칙이다. 이미 퀀텀의 빠돌이어서 이번에 매집력이 있다 판단 후에 계속 들고 가서 맛나게 익절했지. 퀀텀 익절하다 보니 다른 코인들이 올라와 있어서 탈 게 안 보이는데 유일하게 메이저이면서 눈에 딱 들어오는 근본 비캐가 있는 거야. 아, 저점 대비 아직 안 올랐다. 한번 파고 오르면 인생 대박 역전이다 라고 생각한 본자는 비캐를 매수했지. 갈 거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삼각수렴이니 뭐니 따지지 않을 거고 이유 3개만 간추릴게. 바로 비캐 10-10-10 법칙이야. 과거 메이저이자 현재도 메이저 약 10조 원의 시가총액을 가지고 있음. 계속 눌려왔었고 가치가 없었으면 이미 비골같이 날아갔겠지만 꾸준히 시총 10위권 내에 있다. 과거 이틀 만에 약 10배 정도 펌핑력으로 이더리움을 시총 3위로 밀어버린 저력이 있는 코인이다. 10-10-10 BK 법칙 잊지 마라. 과거에 비캐 타다가 무서워서 내리자마자 10배 오르는 거 보고 울었던 과거가 떠오르네. 비캐는 메이저 알트로서 꾸준한 상위권 거래량을 유지하고 있고 계속 의도적으로 누르는 추세이기 때문에 나는 이것이 약속의 펌핑을 위한 의도로 보여지네. 맨날 손실만 보는 형들, 우리 이번에 꼭 먹자. 나는 비캐가 비트코인을 밀어내고 시총 역전 상황이 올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는다. 일단 비트, 원비트는 10비캐로 맞추는 게 먼저겠지. 우지한 드립 치는데 비트 메인 창시자이고 비캐 홍보 얼굴마담이자 바지 사장인데 그 사람 없다고 비캐가 날아가거나 그러진 않으니까 걱정 말고 우리 500만 비캐에서 보자. 코인엉아의 코인잡담.